안녕하세요. 궁금증 해결사 여러분. 오늘은 비 오는 날 유독 크게 들리는 개 짖는 소리의 비밀을 파헤쳐 볼 거예요. 다들 한 번쯤 경험 있으시죠? 괜히 멍멍이들이 더 예민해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자, 그 이유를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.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비가 오면 습도가 높아지고 공기 중에 물 분자들이 소리의 에너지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. 마치 콘서트장에서 빵빵한 스피커처럼 습기 가득한 공기가 소리를 더 멀리, 더 크게 확산시키는 거죠. 여기에 한 가지 더, 비가 오면 주변 소음이 줄어들어서 상대적으로 개 짖는 소리가 더 도드라지게 들리는 효과도 있답니다. 마치 조용한 밤에 작은 소리가 더 잘 들리는 것처럼요. 개가 사람보다 훨씬 예민한 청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람의 가청 범위는 20에서 2만 헤르츠인데 댕댕이들은 무려 67에서 4만 5천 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대요. 캬, 대단하죠? 게다가 비 오는 날은 댕댕이들에게 여러모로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. 우울한 날씨에 산책도 못 나가고 천둥 번개 소리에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요. 이런 불안한 감정이 짖음으로 표출될 수 있다는 사실. 자, 오늘 비 오는 날 개 짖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이유 속 시원하게 해결되셨나요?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혹시 카페인이 장 운동을 촉진하는 원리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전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